안녕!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제가 흑발 생활을 <laughs> 시작한 지도 벌써 1년이 넘어갑니다. 저를 오랫동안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머리에 온갖 장난을 다 쳤잖아요. 탈색, 염색을 진짜 대충 생각을 해봐도 거의 100번 가까이 한 것 같거든요. 진짜 난리도 아니었고 심심하고 스트레스 풀 때 머리에다가 무조건 뭔가를 막 해댔기 때문에 미쳤죠. 몇 년 동안 머리에 무슨 짓을 해도 아주 강철 마냥 절대 끊어지지 않던 제 머리도 어느 순간 끊어지기 시작했고요. 녹기 시작했고요. 더 이상은 진짜 염색하면은 나 대머리 되겠다 싶어가지고 흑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할 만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염색에 대한 미련이 남진 않는데 많이 쳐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남아있는 탈색 후유증. 이 밑에 부분은 조금만 관리를 안 해주면 고데기도 아예 안 먹고요. 과자처럼 이렇게 짜글짜글짜글짜글짜글짜글 이렇게 되거든요. 바삭바삭거려 머리가. <laughs> 제가 가장 큰 실수는 흑발했다가 바로 탈색하고 오징어 먹물 했다가 바로 탈색하고, 이건 진짜 미친 짓이었어요, 여러분. 염색했던 게 영상에도 많이 남아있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탈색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시냐, 이제 20살 되면은 탈색할 거다 이렇게 많이 말씀 주시는데 해보셔도 되지만 대신에 정말 많이 고민을 해봐라. 탈색을 만약에 했다, 근데 흑발이 하고 싶다 그러면은 탈색 한 3년은 안 할 마음 먹으시고 진행하는 걸로. 그것만은 꼭 지켜주세요. 머리카락아 미안하다. 후회하진 않지만 진짜 후폭풍이 어마무시합니다, 여러분. 상상 그 이상이에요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극손상모 헤어케어 하는 법, 제가 헤어 관리를 어떻게 하는지랑 그리고 최대한 갈라진 내 머리를 숨길 수 있는 그런 스타일링 꿀팁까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우선 탈색을 하고 나면은 머리가 엄청 엄청 건조해져요. 모발이 갖고 있는 색소랑 단백질을 다 빼가는 거기 때문에 갈라지기도 하고 이게 또 엄청 부시시해 보이거든요. 아무리 메이크업 예쁘게 하고 머리도 예쁘게 스타일링을 해도 머리카락이 부시시하면은 사람이 되게 조금 정돈이 안 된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? 그래서 제가 한참 머리 클리닉도 진짜 많이 받으러 다녔었거든요. 미용실에서 하는 그냥 헤어 클리닉 있잖아요. 그게 한 번 받는데 10만 원 초중반대 정도 합니다. 그리고 유지력은 한 2, 3주 정도 가고요. 그 2, 3주도 머리를 찬물로만 감아야 돼요. 이게 단백질을 집어 넣어놓은 거기 때문에 따뜻한 물로 머리를 감으면 바로 다 빠져버린단 말이죠. 이거는 정말 자주 못 받겠다 싶어가지고 클리닉보다는 요즘에 홈케어를 더 신경 써서 해주고 있습니다. 우선 제일 첫 번째로 중요한 거는 머리를 감을 때죠. 머리를 감을 때는 항상 미온수로 감아줘야 되는데 저도 샤워할 때 살짝 몸을 데친다 이런 <laughs> 느낌으로 뜨거운 물로 하는 거 좋아해요. 근데 그러면 피부에도 안 좋고 머릿결에도 너무 안 좋아요.
두피에도 안 좋고 살짝 시원한 미온수로 해주는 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샴푸하기 전에 빗질 한번 해주기. 샴푸할 때 막 이렇게 이렇게 해서 거품을 내잖아요. 이럴 때 머리가 되게 많이 엉키고 여기에 따른 손상도 엄청 크다고 합니다. 그래서 꼭 샤워하기 전에 머리 한 번씩 싹싹 빗어주고 하고요. 그리고 이 트리트먼트 하는 법도 정말 중요한데요. 우리 머리카락이 보면은 큐티클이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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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랫방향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트리트먼트를 할 때는 모발 손상이 심한 머리 끝부분부터 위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서 단백질을 더 잘 흡수가 될 수 있게 핸들링을 해줘야 합니다. 이렇게 머리를 다 감아준 후에 미쟝센 제품들을 사용을 해서 헤어 케어를 한 번 더 해줄 건데, 미쟝센이 헤어 제품으로 정말 엄청 유명하잖아요. 저도 정말 잘 쓰고 있는 브랜드고 진짜 믿고 사용할 수 있는, 믿고 쓰는 미쟝센 이런 느낌의 브랜드인데 정말 감사하게도 미장센에서 이렇게 광고를 주셨고요. 저 진짜 아무거나 광고 안 하시는 거 아시죠? 이거 두 개 정말 오랫동안 사용을 해보고 이 before after에 너무 큰 효과를 느껴가지고 이번에 함께하게 되었고요. 그중에서 제가 픽해온 제품들, 오늘은 이 두 가지 제품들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이게 강민경 언니가 광고한 제품으로도 되게 유명한 제품들이거든요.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이 no wash 트리트먼트인데요. 우리 바바 현사에 우리가 언제 그 트리트먼트 하고 10분, 15분 기다렸다가 언제 하고 있습니까? 저는 사실 트리트먼트도 하고 이 제품도 써주고 있는데 이 제품만 써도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초간편한 제품입니다. 이렇게 지금 머리 감고 타월 드라이만 하고 왔고요. 타월 드라이 할 때도 중요한 점 하나 짚고 넘어갈게요. 이렇게 비벼서 말리면 절대 안 됩니다. 머리카락 그냥 갈라지고 손상되기 딱 좋은 타월 드라이 방법이고요. 비비지 말고 이렇게 꾹꾹 눌러서 물기를 제거해주는 게 최고다. 이쪽은 제품을 사용해서 말리고 드라이까지 해볼 거고 이쪽은 제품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말리고 드라이를 해볼 거예요. 똑같이 했을 때 어떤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이 제품 제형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약간 콧물 스킨 같은 느낌이에요. 기존에 꾸덕꾸덕하고 막 무거운 트리트먼트 느낌은 아니고 꽤나 가벼운 제형이라 가지고 흡수도 굉장히 빠릅니다. 더군다나 지금 같은 여름에 막 떡지고 답답한 느낌 때문에 헤어케어나 뭐 오일 제품들 이런 거 피하셨던 분들, 요거는 머리 떡짐이나 손 끈적임 없고 정말 가볍고 편하게 바르기 좋은 제품이에요. 이 제품 바르고 말렸을 때 마무리감도 되게 산뜻해서 지성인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하기 너무 좋고요. 스프레이 타입의 뿌리는 형태가 아니고 모발에 이렇게 바로 직접적으로 바를 수 있는 용기라서 머리에 뿌리다가 바닥까지 다 미끄러워질 걱정도 없고요. 여러분, 그리고 머리 말릴 때도 안쪽에서 이렇게 말리잖아요? 그러면 머리가 다 상해요. 또 베개에 눌리고 하면서 안쪽에 훨씬 더 많이 상하기 때문에 위에서 바람을 주면서 아래쪽으로 말려주는 게 좋고요. 이렇게 before after 보시면 아시겠지만 바르고 안 바르고의 차이가 진짜 정말 다릅니다. 정말 물미역처럼 보드라워지거든요. 그리고 향도 독하지 않고 은은한 꽃향기가 나서 산뜻하고 확실한 효과를 주는 아주 대박적인 아이템입니다. 8월 한 달간 올영 행사로 16,000원인 제품을 지금 10,900원에 득템하실 수 있으니까 내일 당장 올리브영으로 달려가시고요. 너무 강추, 너무 좋아요. 진짜로. 효과 미쳤음 진짜. 이렇게 양쪽 다 말리고 똑같이 스타일링을 해줬고요. 이렇게 뿌리인 트리트먼트 해주고 난 뒤에 같이 사용하면 좋은 세럼도 하나 보여드릴게요. 짠! 미쟝센 퍼펙트 스타일링 세럼이고요. 이 중에서도 강민경 언니가 최애라고 하셨던 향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무겁고 과하지 않은 약간 파우더리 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앞에서 보여드렸던 트리트먼트 제품이 드라이 전에 사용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열 보호나 컬 지속력 효과도 있는데 이 세럼을 같이 사용을 해주면 훨씬 더 시너지 효과가 납니다. 더 윤기나고 더 보드랍고 나의 손상모를 가려줄 수 있어요. 세럼은 오일이랑 물 그 사이에 좀 주르륵 흐르는 투명한 제형이고요. 기존의 컬크림이나 에센스보다는 가벼운 느낌이에요. 스타일링 단계 마무리로 이 제품을 이렇게 손에 비벼서 발라준 다음에 가볍게 이렇게 쓸어주면 훨씬 더 윤기나고 탱글하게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. 이 두 제품 정말 리치하지 않고 가벼우면서도 효과가 너무 좋기 때문에 데일리로 잘 발라주면서 우리 머릿결 살아있을 때 지켜줍시다, 여러분. 탈색 100번 한 사람의 극손상모 홈케어 하는 법과 소소한 꿀팁 알려드렸는데요. 이런 작은 생활 습관들 잘 지켜주면서 우리 머릿결 꼭 건강하게 잘 지키고요. 오늘 소개해드린 이 두 제품들 광고가 아니었어도 제가 잘 쓴 템에 무조건 넣었을 만큼 너무 좋은 제품들이니까 올리브영 가서 테스트라도 꼭 한 번씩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